화요일 아침 보따리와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제십 장 십일 절과 십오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은 놀라운 문명과 문화의 발달로 인하여 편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삶의 내용은 여전히 불안과 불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오히려 힘들다라는 말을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먼저는 더 나은 것들을 추구하는 끊임없는 욕구 때문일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엄청난 문명과 문화 발달로 인해 편리한 세상은 되었다 할지라도 그보다 더 귀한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보자기라고 봅니다. 예전에 우리 민족은 보따리를 즐겨 사용해 왔습니다. 지금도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가방보다는 보자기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보자기는 둥근 것이건 네모진 것이건 크건 작건 간에 쌀 수 있는 그런 생활 도구입니다. 가방과 다른 것은 보자기는 내용물의 모양이나 크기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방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방은 규격에 따라 내용물의 크기나 모양을 맞춰야 한다는 점이죠. 보자기는 그 어떤 것도 수용하는 포용의 능력을 가진 생활 도구라고 한다면 가방은 철저히 규격이 중시되는 생활 도구가 되겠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규격만 있고 포용이 없다고 하면, 즉 가방만 있고 보자기가 없다면 삭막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모든 면에 규격대로 규격에 맞아떨어지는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자기, 보자기처럼 수용하고 포용해 주는 것이 필수입니다. 모든 것이 다 자기 규격, 자기 마음에 맞아야 한다면 갈등은 끊어질 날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규격도 필요하고 포괄성도 요청됩니다. 특히 글로벌 세계화 시대에 배타적인 사고만 가지고 있다면 이 지구에 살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게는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문화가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삶의 방식도 다르게 그 모든 것들을 수용하고 포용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칙과 규칙에 철저하되 보따리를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도 유대인들도 그랬고 이방인, 에, 에, 그랬듯이 이방인들에 대해 아주 배타적이었습니다. 선택을 입었다는 것은 귀하고 아름다우나 선택의 본질을 망각한 채 우월의식에 빠져버린 그릇된, 그릇된 선민의식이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이방인인 고넬료를 품으라는 메시지를 환상을 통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보자기 환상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보자기의 삶을 사신 것이었습니다. 죄인이건 세리건 부자이건 가난한 자이건 건강한 자이건 병든 자이건 심지어 나 같은 죄인까지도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특히 보자기로서의 본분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볼품은 없을지라도 은혜와 복을 간직하는 소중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내일 아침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